안녕하세요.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의 저자 조홍서입니다. 자, 오늘 배울 내용은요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그 지분 물건을 사서 해결하는 법, 법 중에 뭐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 어, 레벨이 있습니다. 그냥 간단히 그 아파트라든가 다세대 지분을 사서 어, 지분을 공매나 경매로 매입하는 거죠. 매수해서 해결하는 방법은 일 단계 가장 그 난이도가 어, 낮은 단계입니다. 어, 한 삼 단계 정도 가게 되면요, 여러분들 채권 양수도 기술이라든가, 아, 또 법정지상권하고 같이 섞인 물건, 또 임차인, 대항력 있는 임차인 있는 그 지분 물건, 이런 것들을 그 여러분들이 터치하게 되면요, 더욱 고수의 길로 가는 겁니다. 이 특수물건인 지분경매가 이제 보편화돼 가지고요, 일반적인 물건을 갖고는 수익이 나기가 좀 힘듭니다. 여러분들 조금 더 어, 깊이 있는 공부를 하시게 되면요, 채권 양수도 기술을 배운다든가 토지 인도 및 건물 철거 소송, 또 명도소송, 인도명령 이런 것과 같이 여러분들이 같이 그 결합을 해서 어, 난이도 있는 물건에 접근하셔가지고 해결하는 방법들을 어, 저희가 가르쳐 드립니다. 또 토지개발업자 되기 깊이 있게 배우시면요, 어, 여러분 분하연 테크라는 거를 다음에 한번 안내해 드릴 건데, 이런 지분에 있는 부동산 투자와 나무 투자와 농지연금 어, 투자 기술을 접목해서 복합적인 그 투자의 그 해법들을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. 오늘은 물론 인도명령, 건물 명도소송, 토지 인도 및 어, 건물 철거소송 어디에 필요하냐? 바로 어, 토지가 있고요. 지분의 토지죠. 토지의 위에 건물은 어, 타 공유자의 어, 건물입니다. 예를 들자면 건물은 어, 토지 지분 이분의 일 권자의 어, 소유고요. 나머지 제가 어, 토지 이분의 일만 샀을 때 해결하는 방법들, 이런 물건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은 공부를 조금 깊이 있게 하셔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그 솔루션을 어, 활용한다면 어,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.
이런 그 보통 사람들은 건드릴 수 없는 이러한 물건들을 해결하는 가장 큰 키가 나홀로 소송입니다. 여러분들이 나홀로 소송하는 이런 방법들도 같이 공부하시고 어, 연구하시고 같이 의논해가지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길을 가르쳐 드립니다. 여러분들 여기 동영상에 있는 그 안내 전화번호에 문의하시면 어, 특강, 또 심화반, 또 실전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공부들을 같이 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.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어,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